저는 공부가 제일 잘 될 때가 보통은 오전 중에도 한 10시부터 한 12시까지 정말 잘 되고, 저는 그래서 이 시간대 좀 집중을, 완전 고도의 집중을 해야 되는 과목들을 배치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반드시 주의사항이 필요해요. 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공부법은 바로 쉬프트 공부법. 좀 지속적인 그 수험 생활 동안 이 쉬프트 공부법을 통해서 텐션 유지도 하고 여러 좋은 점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예를 들어 제가 변호사 시험 준비할 때, 변호사 시험의 과목은 총 메인 과목 7과목에 선택 과목 하나 8과목이에요. 이 많은 과목들이 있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하루 뭐 민법을 해야지, 다음날 형법 해야지, 이게 아니라, 자, 하루를 쪼개서, 자, 민법 공부하다가 그 다음에 형법을 공부하고, 그 다음에 바꿔서 헌법을 공부하고, 자, 이렇게 하루를 쪼개서 공부를 하는 그 내용을 바꿔서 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수험이라는 거는 합격을 위해서 하는 행위들이고요. 그래서 굉장히 효율적이어야 합니다. 저도 몰입에 관한 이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책은 다 읽었습니다. 근데 그 몰입은 수험할 때 하는 게 아니라 공부할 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수험을 하고요. 실제 우리 시험장을 생각해 볼까요? 시험장 가서 몰입을 하고 있으면 되나? 절대 안 되죠. 우리는 빠르게 빠르게 지문마다 OX, OX를 빠르게 판단해야 됩니다. 자, 그러다 보면 이건 한 지문에 빠져서 몰입해. 와, 이게 이건가? 이런 고민하고 있으면 이미 그분은 탈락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자이가르닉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자이가르닉 효과라는 거는 완결되지 않은 문제 있죠? 우리 영화 헤어질 결심에 그런 말이 나옵니다. 여자 주인공이 탕웨이는 박해일에게 미제 사건이 되고 싶었어요. 그 이유는 미제 사건이 되면 계속 생각하니까, 끊임없이. 바로 이게 바로 자이가르닉 효과인데요. 그 해결되지 않은 것에 훨씬 더 많은 기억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모르게. 그래서 우리는 과목 다 공부하다가 뭔가 완결되지 않은 미제 사건처럼 남겨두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과목 공부하면서도 남겨두고. 자, 이러면 이 우리 뇌는 계속 그걸 기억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런 뇌 과학적인 효과를 공부법에 적용시키는 거예요. 자, 일단 이런 쉬프트 공부법을 폭발적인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제가 공부했을 때의 사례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딱 앉아서 각자 독서대 놓고 하는 공부만이 공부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요거를 공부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그게 공부가 아니었고요. 이렇게 공부하다가 뭔가 몸이 좀 찌뿌둥하거나 집중이 떨어진다면 제가 예전에 A4 공부법이라고 했죠. A4 공부법에 적어놓은 것들을 꺼내고 나갑니다. 그래서 걸으면서 산책하면서 읽거나 이렇게 뭔가 분위기를 전환해 주는 거예요. 사실 이 쉬프트 공부법의 핵심이 이런 분위기의 전환, 그리고 뇌의 전환에 있습니다. 그때 훨씬 더 우리가 더 신선함을 느끼기 때문에 학습 효과가 배가 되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장소를 전환시켜준다. 그리고 어떤 한 과목을 공부할 때도요, 그냥 글을 쭉 읽는 공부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다 보면 집중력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이럴 때는 이거를 과감히 덮고 객관식을 푼다든지 이런 식으로 전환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시험을 보는 그 시간을 활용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제부터 그 시험 날 될 때까지 그 정해진 시간만큼은 정말 폭발적으로 집중해야 되는 그런 훈련을 해야 돼요. 그 수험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 시간 단위만큼 쪼개서 공부를 좀 과목을 전환하거나 이런 쉬프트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시기는 시험 임박할수록 좋다고 봐요. 시험 직전에는 딱 진짜 시험과 똑같은 상황으로 연습을 계속 해야 되거든요. 공무원 시험은 5과목이니까 시험날 5과목을 본다고 한다면 그 바로 전날 5번을 쪼개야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과목을 한 번씩은 다 건드려줘야 돼요.
오히려 시험이 아직 멀었다, 현재 기본 강의를 듣고 있다, 이럴 때는 오히려 쉬프트 공부법보다는 오히려 몰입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그 과목만 충분히 빠져서 최대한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과정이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쉬프트 공부법은 시험에 임박할수록 더 효과적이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도 확실히 아침에 조금 힘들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는 거를. 왜냐면 제가 항상 잠을 그때 수험할 때는 보통 2시에 잤기 때문에 2시에 자고 또 7시에 일어나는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침이 조금 피곤하고 잘 공부가 안 되는 경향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공부가 제일 잘 될 때가 보통은 오전 중에도 한 10시부터 한 12시까지 정말 잘 되고, 오후에 한 3시, 5시까지 잘 되고, 그리고 저녁에 다 잘 됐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 시간대 좀 집중을, 완전 고도의 집중을 해야 되는 과목들을 배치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반드시 주의사항이 필요해요. 공무원 시험에 예를 들면 공무원 시험은 오전에 시험을 봅니다. 근데 만약에 야행성인 사람이 있어. 밤에만 공부를 계속하고 아침에는 자는 사람이야. 근데 그 당일날 바로 시험장 가서 제대로 문제를 풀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야행성인 사람들은 일단 시험 한 달 전부터는 본인의 생활 습관도 개선을 해야 됩니다. 제가 집중되는 시간이 밤이라고 해서 밤에만 공부하시는 건 옳지 않습니다. 어느 순간은 그 시험에 맞게끔 나의 생활 리듬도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 한 일주일 정도만 야, 이 시간대 뭐 하구나. 보통 1시간 단위로 체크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쭉 적어가다 보면 통계가 나옵니다. 일주일만 해도 대충 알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파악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1시간 단위로 내가 뭐 하는지 한번 기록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쉬프트 공부법은 공부는 열심히 하는데 결과가 나오지 않는 분들, 이런 분들이라면 반드시 이 쉬프트 공부법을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분들이 생활을 보면 책을 한 과목 딱 꺼내 그냥 계속 봅니다. 책과 씨름을 해요. 그래서 어느 순간 보면 내가 책을 보는지 책이 나를 보는지 막 헷갈릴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게 당연히 효율이 떨어지죠. 우리는 유한한 시간이 있고 이 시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배분하느냐가 바로 수험의 성패를 좌우하는 건데, 이분은 그냥 쭉 앉아서 공부하는 행위는 하고 있지만 뭔가 효율적이지 않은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이런 분들에게는 반드시 쉬프트 공부법이 필요합니다. 뭐 수험에 대한 경험이 없다, 이런 분들은 오히려 이런 쉬프트 공부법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공부를 하는 방법과 요령을 모르기 때문에 한 과목을 하면 내가 이거 모르는데 어떡하지? 하면서 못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런 분들한테 강제적으로 쉬프트 공부법을 적용해서 딱 시간이 되면 다른 과목 전환, 이렇게 해줘야지 밸런스 있게 기본적인 어떤 내용들을 습득할 수가 있는 거죠. 효율적인 공부 방법은 바로 이 쉬프트 공부 방법에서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세상에 많은 공부법들이 전부 다 정답은 아니고요. 그 중에서 나한테 맞는 것들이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 스스로를 먼저 한번 돌아보시고 이런 공부법을 활용하면 좀 더 공부를 효율적으로 잘할 수 있겠다라는 공부법이 있으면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쉬프트 공부법은요, 공부 시간은 긴데 뭔가 집중이 잘 안 되는 사람들, 엉덩이가 무거운데 근데 뭔가 효율이 없는 사람들, 이런 분들이라면 이 쉬프트 공부법을 제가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공부법이 많지만 저도 수험에 정말 진짜 전문가로서 이 공부법 중에서도 엑기스들만 뽑아서 여러분들께 계속 전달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것 때문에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가 돼서 그분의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마음으로 제가 영상을 계속 꾸준히 찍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